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뉴스와 정보의 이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비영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곳곳에서는 광복 50주년 기념행사가 많이 열렸지요.
그렇습니다. 이번 8.15 광복 50주년 행사는 그 어느 때보다 의미가 깊고 우리 모두가 주인으로 참여한 아주 뜻깊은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광복절 행사를 지켜보면서 우리 민족의 염원인 통일을 하루빨리 이루어야겠다는 생각 간절하셨을 겁니다.
네, 하지만 전후 세대일수록 그리고 연령이 낮아질수록 우리가 분단 국가라는 사실을 느끼는 정도가 훨씬 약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통일에 대한 염원만큼은 세대 차이가 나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인 서울시 뉴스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내부 순환고속도로 중에 성산대교에서 홍은동 스위스 그랜드 호텔까지의 구간이 9월 초에 개통됩니다. 복잡한 도심을 통과하지 않고 강북 외곽을 연결해서 서울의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내부순환도로 40.1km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난 5월 27일에 개통된 용비교에서 한강대교에 이르는 8.2km 구간에 이어서 성산대교에서 홍은동까지의 5km 구간이 9월 초 개통을 앞두고 막바지 손질에 들어갔습니다.
90년에 착공이 돼서 4년 10개월 만에 완공된 셈입니다. 왕복 6차선으로 홍제천을 따라서 건설된 이 구간은 마포구청과 모래내 사천교 그리고 스위스 그랜드 호텔 앞 이렇게 세 군데에 진출입할 수 있는 시설인 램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완성된 도로의 정기 안전 점검과 유지는 117개소에 설치된 스프레인 게이지라는 별도 계측기로 도로의 상태를 계측 관리하게 됩니다. 내부 순환도로 전면 개통 시까지 운행 차량은 중량 6톤 이하, 차량 높이 2.5m 이하로 제한됩니다.
서울의 쓰레기는 매일 하루 13,860여 톤이나 되는 데 비해서 재활용은 30% 정도만 되고 있습니다. 쓰레기는 단순히 버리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재활용 자원이라는 것은 현대인에게는 이제 기본 상식이기도 합니다. 자원 재활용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를 위한 자원 재활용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서울시 청소사업본부에서는 효과적인 환경교육이 이루어지도록 국민학교와 중학교 교사를 대상으로 한 자원 재활용 현장 교육을 8월 3일부터 23일까지 실시합니다.
자원 재활용 현장 교육에 참여한 교사 1,100여 명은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을 비롯해서 목동 자원회수시설, 김포 수도권 매립지 등을 둘러보면서 자원 재활용 실태를 살펴보게 됩니다.
쓰레기는 우리의 귀중한 자원으로 회수돼야 한다는 선생님의 생생한 가르침이 학생들에게 환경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어져서 전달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8.15 광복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가슴을 뜨겁고 때로는 뭉클하게 했습니다. 조국의 광복 50주년을 함께 기뻐하는 이역만리에 사는 500만 해외 동포를 대신해서 참석한 한국을 빛낸 해외 동포 86명의 얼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과학기술, 문화예술, 의학, 체육, 정치를 비롯한 각 분야에서 조국을 빛낸 한국인으로 초청된 86명은 비록 짧지만 사흘간의 공식 일정을 가지면서 이렇게 조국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별로 할 일도 없는데 이렇게 명예스러운 초청을 받아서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서울시 직원 여러분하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서울에서 가장 바쁜 사람이 있습니다. 서울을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언제나 애쓰시는 그런 분입니다.
여러분도 누군지 아시겠지요? 바로 조순 서울시장이십니다. 민선 시장의 하루를 밀착 취재해서 엮은 서울 리포트 함께 보실까요?
서울시 관악구 봉천 6동. 이곳이 1100만 서울 시민들이 선택한 조순 서울시장이 사는 집이다. 40여 년의 세월을 하루같이 살아온 60대 노부부의 정겨운 웃음소리가 휴일 아침을 깨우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른 아침에 산에 오르고, 별명 또한 관악산 산신령인 조순 시장이 휴일을 맞아 오늘도 어김없이 집을 나섰다. 이날 찾은 곳은 북한산. 어딜 가나 시장을 먼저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 시민들의 모습에서 민선 시장의 인기와 달라진 위상을 실감케 하는데,
텔레비에서 화면 볼 때보다 훨씬 더 이렇게 나오시는 아주 날씬하네요.
관악산 산신령이 오늘은 북한산 산신령이라도 된 것일까? 지칠 법도 한데 힘든 기색도 없이 내처 정상까지 내닫는다. 평생을 지조 있는 선비로 살다가 이제 서울 시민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온 조순 시장. 그는 지금 무엇을 생각하는 것일까?
서울시장의 출근길. 여느 직장인들처럼 지하철로 출퇴근하는 조순 시장은 제 시간에 갈 수 있다며 가급적 지하철을 고집하는데 이유는 그것 하나만이 아닌 듯하다. 시민들과 함께 출근하면서 그들의 얘기를 하나하나 귀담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서울시청 3층 시장실. 민선 서울시장 시대를 맞아 시정의 변화의 새바람을 불게 하는 진원지가 바로 이곳이다.
그 위험해서
취임한 지 두 달이 채 안 됐지만 업무 보고를 받거나 회의를 주재하는 자리에서 그는 명판관 포청천처럼 어려운 문제가 산적한 서울의 구석구석을 정확하게 짚어낸다.
Difference is more apparent than real in some sense.
시청 집무실에 있는 시간이 하루에 불과 몇 시간이 되지 않을 정도로 늘 바쁜 민선 시장이지만 서울의 시정을 널리 알리는 일에도 열심이다.
These two jobs or duties have at least one common feature. That is, as you mentioned a moment earlier.
그리고 또 틈만 나면 하루에도 수십 통씩 도착하는 시민들의 편지를 읽는데 즐거운 점심시간, 조순 시장은 대개 시청 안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식단은 다른 이들과 똑같다. 스스로 발로 뛰는 모습을 보이며 현장을 강조해온 조순 시장이 오늘도 밖으로 나섰다. 공사 현장의 상황도 점검하고
우리가 서 있는 데가 수면하고 거리가 얼마나.
그리고 수도 서울의 총책임자로서 여러 가지 행사를 주최하는 일까지 업무는 계속 이어지는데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민선 시장의 하루. 취임 한 달의 소감을 어려운 시험 문제를 받아든 학생과 같은 심정이라고 했던 조순 시장. 그는 서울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서울 시민과의 약속. 조순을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 오직 서울 시민을 위해 일하겠다는 조순 시장의 굳은 다짐에서 우리는 서울의 밝은 미래를 본다.
다음 순서입니다. 현대 사회에는 정보가 재산이라고 합니다. 이번 순서는 시민 여러분을 위한 정보마당입니다.
올해로 6번째를 맡고 있는 시장기 생활체육 게이트볼 대회가 8월 29일 시원한 한강변의 이촌지구 게이트볼장에서 개최됩니다. 남녀 일반부와 장수부로 나뉘어서 800여 명이 펼치는 이번 게이트볼 대회는 아침 9시부터 시작됩니다. 현명한 주부라면 가정에서 안전상비용품을 미리 준비해두는데 소홀하지 않겠지요. 시에서는 소화기, 구급함을 비롯한 방독면과 방진 마스크를 시중보다 싼 가격으로 살 수 있도록 구청 시민홀을 비롯한 일부 동사무소 등 시내 37개소에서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저소득 장애인에게 필요한 의수족, 보조기, 휠체어, 보청기 등을 수시로 신청받아서 무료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벌써 지난 81년부터 시작된 사업인데요. 자세한 문의는 거주지 동사무소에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옆집에 어떤 이웃이 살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예전에는 한 집안의 경조사가 이웃 모두의 일이었는데요. 이젠 그런 푸근한 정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어느 집에 숟가락이 몇 개 있다는 것까지 알았던 때는 조금 귀찮기는 했어도 그게 사람 사는 모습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먼 사촌보다 이웃이 낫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요.
네.
오늘부터라도 내가 먼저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게 어떨까요?
우리 이웃들 사이에 따뜻한 정이 오간다면 이 서울이 좀 더 살맛나는 곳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